네. 센터장님 죄송합니다.
아 네. 아 그 제가 금방 이제 문자를 받고 나서 그냥 혹시나 하고 한번 어머님한테 전화를 드렸거든요, 바로.
예. 네.
그랬더니 어머님이 전화를 받으시더라고요.
예. 예. 괜찮다고 했나요, 혹시?
예. 그래 갖고 제가 "어머니 여기 요양센터인데 오늘 요양보호사님 1 시쯤 갈 거예요."
예.
이러니까 "어디라고요?" 이러시길래 "작년에 갔던 요양센터요." 이러니까 "아유 고맙습니다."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아 그랬나요?
예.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머님이 약간 기복이 있으세요.
예 엄청 심하게 있어요.
작년에 제가 이제 처음에 방문하기 전에 어머님한테 전화를 드렸더니 어머님이 막 어디 나가야 되는데 늦게 온다고 저보고 막 전화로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네.
그때 오면 제가 그때 이제 전화를 예를 들어서 2 시에 했으면 "한 4 시쯤 갈게요, 어머니."
예. 네.
그러니까 "아니 지금 어디 가야 되는데 그때 오면 어떡하냐."고 막 그러길래 "알겠어요, 어머니. 제가 바로 갈게요." 그러고 이제 갔어요.
죄송해요.
전화로는 어머님이 저한테 되게 뭐라고 좀 화를 내시듯이 얘기를 하시더니 제가 딱 들어가니까 아이고 네.
아 기분이 정말 너무 심하게 왔다 갔다 하시거든요.
가니까 또 너무 좋아하시고 "여기 앉으라."
아.
그러고 또 막 너무 또 그러셔 갖고 '아까 제가 전화했던 그분이 이분이 맞으신가?'
<laughs>
제가 그럴 정도로. <laughs> 아 근데 또 들어갔는데 또 뭐 오지 마라 이럴까 봐 저는 그게 약간 걱정이 돼서.
정말 죄송합니다. 예예예. 그럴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지금 계속 저희가 작년에 했을 때도 어머님이 쪼끔 뭔가 좀 탐탁지 않거나 약간 뭔가 어머님의 어떤 심기를 좀 건드리면 "그냥 안 나와도 되겠다."
예. 계속 그러셨어요. 예. 그러니까.
또 이렇게 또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일단 지금은 또 얘기하니까 어디냐고 어디서 뭐 그 따님한테 그런 얘기를 전혀 안 들은 사람처럼
예. 정말 죄송합- <laughs> 엄마가 저한테 말하는 것도 다르고 다른 분한테 얘기한 게 또 다르고 막 그러시거든요.
그렇게 틀려요. 맞아요. 제가 그걸 작년에 직접 겪었기 때문에 저는 너무 무서운 분인 줄 알고 막 뭐라고 "전화를 했으면 바로 와야지.
<laughs> 예.
응? 지금 시간이 몇 신데." 이러면서 막 뭐라고 하시길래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꾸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그게 치매가 있으셔서 그러세요.
예.
그러니까 본인이 한 얘기도 깜빡하고 인제 잊어버리시고 지금 또 저하고 얘기했지만 나중에 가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데 그래도 어머님이
예. 1 시에 문 안 열어주실 것 같은 그럴지도 몰라 가지고.
아 그래요? <tsk> 일단은 한번 이제 들어가서 보고 만약에 오늘 문을 안 열어주시면 뭐 그때는 어쩔 수 없는 거고 뭐 어쩔 수 없죠 뭐.
죄송합니다.
그 어머님이 인제 약간 그런 게 있으시니까 질환이 있으시니까 그런 거라서 고의로 그러시는 건 아니시니까 그래도 또 도움을 또 좀 드리면 예 작년에 또 하셨던 분한테는 약간 그렇게 하시면서도 또 약간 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셨는지 지금 또 얘기를 해서 "작년에 갔던 거기 요양보호사 보내드리는 센터예요."
예.
이러니까 되게 또 지금은 호의적으로 "아우 감사합니다." 이러시면서 그래서 저도 살짝 깜짝 놀라서 '아 지금은 그런데 또 나중에 1 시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예. 예. 1 시에 또 바뀌어 갖고 문 안 열어 드릴까 봐.
<laughs> 일단 1 시에 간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한번 지켜보죠 뭐.
네, 감사합니다.
만약에 안 열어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네네. 일 일단 예, 일단 고렇게 진행할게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laughs>
어머님이 뭐 어쩔 수 없죠. 아프시니까 그러신 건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또 한번 네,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 보고 그때 안 되면은 또 뭐 내려놔야 되니까.
<laughs> 네.
어머님한테 또 시간이 또 필요하신 거니까 쪼끔 지켜보도록 할게요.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